많은 사람들이 절을 찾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원하는 것을 이루고 싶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 제발 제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정말 좋은 일일까요? 그것이 정말로 우리가 바라는 바가 맞을까요? 사실 우리는 모릅니다. 인생은 예측할 수 없으며 지금 간절히 원하는 것이 미래에는 오히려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 뜻대로라는 환상에 집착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매달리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좌절하고 원망하며 불안해합니다. 마치 정해진 운명이 있는 것처럼, 그리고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게 해야만 할까요? 모를 때는 모른다고 솔직히 인정하면 안 될까요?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열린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요? 모르기 때문에 욕심을 덜고, 모르기 때문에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더 현명한 태도일지도 모릅니다. 부처님은 소원을 들어주는 요술램프의 지니가 아닙니다. 절에 많은 보시를 한다고 해서 VIP 대우를 해주는 것도 아닙니다. 사찰마다 소원 성취 등이 있지만 사실 불교는 소원 성취를 목적으로 하는 종교는 아닙니다. 그것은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인연 따라 흐를 뿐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자기 기준에 맞추려 합니다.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당연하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직장도, 사업도, 자녀도 내 뜻이라는 틀에 가두려 할 때 고통이 시작됩니다. 반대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자연스러워집니다. 내 뜻으로 묶으려는 순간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억지로 틀을 만들지 않을 때 삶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결국 내 뜻이라는 것은 집착이며 그 집착이야말로 나를 괴롭게 만드는 근본 원인입니다. 세상은 내 뜻대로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라 인연 따라 저절로 펼쳐지는 불가사의한 신비의 장입니다.